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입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가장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유언과 같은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는 지상명령이라고 명합니다. 유언과 같은 이 말씀 안에 예수님의 간곡한 당부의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는 당부의 말씀입니다. 그중 가장 먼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하십니다. 믿음이 연약하다고 의심이 많다고 제자 삼는 것을 제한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제자를 삼으라고 하십니다. 학벌이 높고 머리가 좋고 지혜로운 사람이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같이 부족하고 믿음도 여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도 별로 없고 심지어 의심도 많은 사람일지라도 충분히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갈릴리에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하실 때조차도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지상 명령을 당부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데에 사람의 잣대는 결코 중요하지 않음은 강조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에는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가 되는 길은 단 한 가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먼저 말씀을 매일 묵상함으로 말씀 안에 거하여 하나님의 참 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 말씀에 의지하여 자유함을 얻게 된다고 하십니다. 나의 약함은 제자가 되기에 또한 제자를 세우기에 결코 핸디캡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나를 통하여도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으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나의 약점조차 사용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좀 부족하더라도 누구라도 제자가 될 수 있음을 믿고 열정을 다해 주님을 전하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지상 명령을 소홀히 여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알아 기회 나는 대로 말씀을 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루빨리 주님 오시는 날이 임하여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